오늘 본문 말씀은 고린도후서 5장 17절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입니다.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오늘 제목을 같이 믿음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새롭게 태어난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아멘. 다 같이 한 번 더 믿음으로 선포하겠습니다. 나는 새롭게 태어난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저를 통해서 선포되어지는 말씀이 여러분을 향한 가장 필요한 말씀이 될 것이고 더 깊은 계시가 일어날 것을 믿고 축복합니다. 네, 그리고 또한 오늘 어떤 사실이 아니라 제가 이 시간 선포되는 이 진리의 말씀 안에서 내가 누구인가에 대해 더욱 밝히 조명되기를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사람들은 내가 누구인가에 대한 고민을 하며 해답을 찾기 위해 여러 가지 노력을 하게 됩니다. 말씀을 알기 전에 저 또한 도대체 내가 누구인가를 항상 고민하면서 말씀이 아닌 다른 정보들로 제 존재의 의미에 대해서 질문을 하면서 살았습니다. 근데 결론은 말씀이 아니고서는 결국 답을 찾아내지 못합니다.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한 답이 있고 새로운 탄생과 그로 인해 내가 누구인지 정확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깨달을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모든 방법으로 우리에게 이 진리를 알려주시고 계십니다. 우리 인생에서 가장 근본적이고 분명하고 무엇보다 중요한 일은 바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새로운 탄생입니다. 또한 새로운 탄생으로 거듭난 그리스도인이 알아야 하는 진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누구인가를 분명하고 정확하게 알며 말씀이 말하고 있는 그대로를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우리는 거듭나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계획하시고 모든 필요를 예비해 놓으셨으며 자녀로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다.
아멘.
하나님의 모든 약속을 여는 열쇠는 거듭남, 새로운 탄생을 통하여 하나님과 바른 관계로 회복하는 것입니다. 1번 하나님 가족으로 거듭남에 적혀있는 요한복음 3장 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습니다. 교회에 출석하는 것, 말씀을 직접 동의하는 것, 교회의 전통 지키는 것, 기도를 많이 하는 것, 성경 읽기, 도덕적이고 선한 일, 교양 있는 행동, 최선을 다하는 것들이 나쁘다고 말하는 것은 아니지만 사람들이 구원할 것이라고 믿고 있는 이 행위들은 새로운 탄생이 아닙니다. 이와 같이 열심히던 바리새인 니고데모에게도 예수님은 거듭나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거듭남, 같은 말로 새로운 탄생은 인간의 영의 재탄생입니다. 진짜 나는 영입니다. 영인 나는, 진짜 나는 혼을 가지고 있고 육체 안에 살고 있습니다. 다 같이 저를 따라서 믿음으로 선포해 볼까요? 믿음으로 선포하겠습니다. 나는 영이고 혼을 가지고 있고 육체 안에 삽니다.
나는 영이고 혼을 가지고 있고 육체 안에 삽니다.
아멘.
네.
이 진리가 여러분에게 더욱 분명해지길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내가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라고 하셨을 때 하나님께서는 육체적 죽음이 아니라 영적 죽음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선악과를 먹게 된 이후에 영적 죽음이 임했습니다. 영적 죽음은 하나님으로부터의 분리를 의미합니다. 아담이 죄를 짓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었습니다. 그리고 마귀와 연합하게 됐고 본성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죄의 본성을 가진 인간은 어떤 선한 행위로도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잘못된 행동보다 잘못된 본성으로 인해서 구원받지 못합니다. 본성이 바뀐 인간은 거듭나야 했고 영적으로 죽어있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온 생명이 필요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 그분 안에는 죽음이 없습니다. 우리와 같은 방법으로 태어나지 않으셨고 영적으로 죽은 자의 본성이 아닙니다. 이번 사망으로부터 생명으로에 적혀있는 히브리서 2장 9절 말씀 새번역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다만 잠시 동안 천사들보다 낮아지셔서 죽음의 고난을 당하심으로써 영광과 존귀의 면류관을 받아 쓰신 것을 우리가 봅니다. 그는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셔야 했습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있는 죄의 본성을 떠맡으셨습니다. 밑에 히브리서 9장 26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그 몸을 여러 번 바치셔야 하셨다면 그는 창세 이래로 여러 번 고난을 받으셔야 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는 자기 희생 제물로 드려서 죄를 없이 하시기 위하여 시대의 종말에 단 한 번 나타나셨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가 영생을 얻을 수 있도록 우리 죄의 본성, 즉 영적인 죽음의 본성을 담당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0장 10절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요한복음 5장 24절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느니라. 아멘. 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영적 죽음으로부터 구속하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아멘.
우리에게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한 생명을 얻게 하시려고 오셨습니다.
아멘.
새로운 탄생은 점차적으로 일어나는 것이 아닌 우리가 믿는 순간 즉각적으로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멘.
그 밑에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아멘.
거듭남, 다시 말해서 새로운 탄생은 행위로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아들 예수님을 보내시고 우리를 위해 이루신 이 선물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새롭게 태어나는 새로운 탄생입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것입니다. 새로운 탄생이란 위로부터의 새로운 창조입니다. 하나님께서 죄로부터 용서하시고 앞서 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고난을 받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해 이루신 일들을 우리의 마음, 심령으로 믿고 입술로 고백하십시오.
아멘.
마음으로, 심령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할 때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들을 믿으십시오.
아멘.
말씀으로 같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3번의 로마서 10장 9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우리는 믿음으로 새롭게 탄생하였습니다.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
아멘.
오늘의 본문 말씀처럼 이전 것은 지나갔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태어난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아멘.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이전의 생명이 아닌 하나님의 생명, 의의 본성으로 새롭게 태어난 하나님의 자녀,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아멘.
이 엄청난 진리에 우리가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새로운 탄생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며 그대로 삽니다.
아멘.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은 우리에게 약속하신 모든 것을 풀어내며 살아갑니다.
아멘.
우리가 거듭난 순간 하나님의 약속은 여러분의 것입니다.
아멘.
새로운 피조물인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말씀과 같이 확인하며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축복은 가장 큰 진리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아멘.
바로 당신의 아버지이십니다.
아멘.
당신은 그분의 자녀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십니다. 우리 개개인에게 관심을 가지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그리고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관심이 있으시고 사랑하십니다.
아멘.
마태복음 6장 26절 함께 읽겠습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 되심을 믿고 인정하고 있다면 당신은 하나님 아버지가 해야 할 일들을 그리고 하실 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아멘.
또한 여러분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바로 여러분 자신의 아버지로서 나를 사랑하며 나를 돌볼 것이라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믿음으로 우리 아버지와 친밀해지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 되심을 믿고 인정하고 있다면 당신은 하나님 아버지가 할 일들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아버지와 친밀해지시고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아버지에 대해서 그리고 그분의 사랑에 대해서 그분의 본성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를 어떻게 돌보실 것이고 그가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발견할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 말씀 안에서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에서 말하는 바로 그대로시고 그분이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신 모든 것을 하십니다.
아멘.
두 번째로 당신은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갈라디아서 2장 20절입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새로운 탄생으로 우리의 영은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이전과 같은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의 옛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혔고 그리스도와 함께 새롭게 태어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았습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 사람으로 살아갑니다. 따라서 우리는 말씀대로 생각하고 행동하고 말함으로 풀어놓습니다. 이로써 우리는 우리가 말씀으로 선택한 대로 바꾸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선포하십시오. 변하지 않는 상황이나 문제들, 나를 낙심시키려는 말과 사건들로 낙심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선택하고 선포할 때 그대로 될 것입니다. 말씀대로 변화된 우리의 세상을 바라보고 내 안에 계신 성령님과 함께 전진하시고 기대하십시오. 세 번째는 당신은 하나님과 하나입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에베소서 2장 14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 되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원수된 것
아멘.
우리가 포도나무를 바라볼 때 가지랑 포도나무를 떼어서 각각 보지 않고 하나의 나무로 바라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케 되었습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하나 된 존재입니다.
아멘.
예수님은 우리의 머리이시고 우리는 그분의 지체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항상 내 안에 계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삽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삶을 우리도 동일하게 이 땅에서 살아갈 것입니다. 사람들은 우리를 통해 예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알게 될 것입니다. 오늘 목사님 말씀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편지라고 하였었는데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 된 자로서 하나님의 마음을 담은 그리스도의 편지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세상에서 우리가 삶을 통해서 우리를 바라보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알게 될 것입니다.
아멘.
네 번째로 당신은 승리자입니다.
아멘.
요한일서 4장 4절 말씀입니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아멘. 요한일서 5장 4절에서 5절 같이 읽겠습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임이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아멘. 요한일서 4장 4절 말씀에 하나님께 속하였고라는 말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들, 즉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난 거듭난 자들입니다. 제가 존경하는 김원호 목사님의 지난주 주일 말씀의 한 부분을 인용하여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부분인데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즉시 효력이 나타납니다. 가나안 땅 원주민들을 쫓아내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미 가나안 땅의 원주민들은 패배자이고 이스라엘 백성은 승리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출발점을 어디서부터 시작하는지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났다는 것은 우리가 승리자의 위치에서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승리자인 것을 알아야 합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말씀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새롭게 태어난 우리는 세상을 이긴 승리자라고 말씀하고 계시고 세상을 이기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의 믿음이라고 말씀합니다.
아멘.
여러분의 존재가 승리자임을 믿으십시오. 승리자의 위치에서 시작하십시오.
아멘.
여호수아와 갈렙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기에 정탐 후에 가나안 땅 원주민들은 우리의 먹이다 라고 선포했습니다. 그들이 믿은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나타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난 승리자임을 믿을 때 모든 승리의 열매들이 여러분의 삶에서 가득할 것입니다. 그리고 담대하십시오. 세상에서 모든 만물보다 크신 이가 내 안에 함께 하시고 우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가 하나님 자녀가 된 우리들에게 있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 함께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여러분, 이전 것은 지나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된 자신을 보십시오. 말씀이 말하는 바와 동일하게 여러분의 모습을 바라보십시오.
아멘.
말씀 안에서 계시되면 계시될수록 경이롭게, 즉 놀랍게 지어진 나를 알게 될 것입니다.
아멘.
기대하시고 주님은 여러분을 경이롭고 특별하고 가장 존귀하고 제가 이 시간 다 설명할 수 없을 만큼의 사랑으로 만드셨고 그렇게 바라보고 계십니다.
아멘.
아멘.